오늘 말씀의 제목은 끝난 뒤가 더 중요한 이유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말도 많았던 이 국회의원 선거가 지난 주간에 막을 내렸습니다. 저마다 저마다 꿈과 소원을 담아서 한 표의 권리를 행사하셨을 텐데요. 과연 여러분들이 원하고 또 기대하는 만큼 그 결과를 얻으셨나요? 입장에 따라서 결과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이 있겠지만 어찌됐든 반드시 기억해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선거만 끝났을 뿐이지 모든 것이 끝난 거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아니 어쩌면 있잖아요. 어쩌면 진짜 중요한 시기는 이제부터 선거가 끝난 다음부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의 결과가 어찌하든지, 지금 결과가 어찌하든지 아쉽든지 안타깝든지 좋든지 싫든지 간에 관계없이 중요한 것은 그런 결과를 받아들이게 된 이유를 제대로 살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국민의 뜻을 잘 헤아리는 것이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세상의 모든 일들은 정해진 끝을 향하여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는요, 언제 끝이 오나, 언제 끝나나 이게 아닙니다. 이것이 끝나고 나면 맞이해야 될 그 끝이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견고한 마지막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대충대충 서둘러서 허겁지겁 끝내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준비돼서 보람 있고 마지막이 아쉽지 않은, 안타깝지 않은 그런 마지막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간구해야 합니다. 이런 일들을 생각하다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맞이하는 그 끝은, 그 마지막은 한순간일지 모르지만 그 마지막, 그 안에 담겨 있는 의미는 결코 순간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는 그동안의 모든 과정들 속에 담겨 있었던 어떤 이벤트들이 다 거기에 꼬기작꼬기작 다 이렇게 감추어져 있고 숨겨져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끝이 오기까지는 모든 것이 불확실합니다. 확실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이 되면 어떤 형태로든지 드러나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 끝이라고 하는 시간은 더 이상 숨길 것이 없는 때다 하는 거예요.
그때가 되면 더 이상 숨길 게 없습니다. 아니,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을 두렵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잘 준비할 필요가 있어요. 끝난 뒤에가 아니라 끝나기 전부터 사실은 잘 준비하고 변화에 대한 소망과 또 아쉽지 않고 안타깝지 않은 그 마지막 끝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지혜로운 일이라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몰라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송두리째 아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보기에는 느닷없는 일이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그냥 뜬금없이 갑자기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섭리라고 하는 그 시선 안에서 보면 다 이유가 있는 일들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그 당시에는 좀 힘들고 어려워도 시간을 내서라도 조금 멈추더라도 막 허겁지겁 가는 게 아니라 잠깐 멈추어 서서라도 돌아보아야 됩니다. 그래야, 그럴 수 있어야 눈앞에 닥친 급한 일에 매여가지고 정신없이 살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생각하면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깊게 생각하고 살지 않으면요, 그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사는 대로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게 있습니다. 멈추어서는 시간들이에요. 하나님 앞에 멈추어서는 시간들, 예배의 시간들. 이런 예배의 시간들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 내 삶 속에 소중하고 중요하게 생각되어지던 일들이 있지만 이게 정말 그런 겁니까? 이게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가 붙들고 살아야 될 소중한 것입니까를 돌아보고, 그리고 지금은 그렇습니다. 지금은 퍼즐 조각이 안 맞춰져요. 그래서 이게 뭔지 도대체 잘 모르겠어요. 그런 것을 여러분 잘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어야 그것이 나중에 아, 이랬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알 수 있는 계기가 된다는 거죠. 분명 여러분 힘들어도 언젠가 끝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나 역사는 계속된다는 거예요. 아니, 어쩌면 있잖아요. 새 역사는 벌써부터 시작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시작종은 언제나 울리지 않아요. 끝나고 보니까, 아니 시작하고 보니까 역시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나간 결과, 지나간 시간들이 아쉽다고 쉽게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또 받아든 결과가 이렇다고 저렇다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유와 핑계를 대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스스로 포기해서도 안 됩니다. 성경에 보면 아주 재미난 두 사람, 두 종류의 인간이 있습니다. 자신만만하게 살다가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아서 넘어졌던 사람들 둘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면 한 사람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입니다. 또 한 사람은 자신을 불러서 제자 삼아준 그 랍비 선생님을 은 30에 팔아버렸던 이 가룟 유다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은 거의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길을 가는 것처럼 보여졌지만 이 중에 한 사람은 다시금 회복되어서 그 십자가 위에 세워주신 그 복음의, 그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물이 됩니다. 그런가 하면 또 다른 한 사람 가룟 유다는요, 자기가 했던, 자기가 이뤘던 여러 가지 일의 결과를 스스로 감당할 수가 없어서 모든 것 혼자 짊어지고 고민하다가 결국 그것으로 끝을 내고 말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것이 끝났다고 하는 것도 큰일이지만 훨씬 더 중요한 거는 그렇게 끝난 뒤가 훨씬 더 중요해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하나님, 내가 이 끝을 어떻게 준비할 수 있는지 돌아볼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이미 일은 일어났어요. 이미 지나간 과거 때문에 어떻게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여지는 부분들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는 답이 없어요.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할 수 없다고 이야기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도 그렇게 얘기하실까요? 우리 하나님도 그렇게 얘기하실 거냐고요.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이는 그 끝에서 새로운 부활의 길을 여시고 그리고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세상에서는 끝났다고 얘기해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께 나아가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새로운 길로 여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끝은 언제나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믿음의 조상들, 믿음의 선조들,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들은 전부 다 그런 인생의 마지막 끝에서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새로운 길을 보고 그 길로 걸어갔던 사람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너무 쉽게, 너무 쉽게 포기하거나 너무 쉽게 마음 접으면 안 돼요. 오히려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언제든지 하나님 새로운 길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은혜 안에 있으면 너무 늦은 거 없어요. 은혜 안에 있으면. 그래서 은혜 안에 있으면 모든 것들이 새로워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불가능했어요. 지금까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 불가능했던 일들이 가능해지는 것들을 여러분 요즘 보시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불가능했다고요. 근데 어느 순간 옛날엔 불가능했던 그 일들이 지금은 막 눈앞에서 현실처럼 가능해지는 것들도 있다는 거예요. 우주를 갔다 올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는 불가능했어요. 근데 지금은 얼마든지 가능해지는 사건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옛날엔 못했어. 옛날엔 아니 할 수가 없었어. 그러니 지금도 못해. 여러분 그거는 말이 아니에요. 오히려 옛날에는 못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오시면, 주님이 우리에게 힘 주시고 은혜 주시면요, 얼마든지 다르게 할 수 있어요. 그게 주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시면서도 제자들에게 딱 첫 번째 가르쳐 주셨던 사건들은 그거예요. 밤새도록 고기를 잡아서 살려고 그랬는데 아무것도 못 잡지요. 그러고서 이제 빈 그물만 기우면서 피곤한 인생을 하루를 마감할 수밖에 없었던 그때 주님이 가셔서 이런저런 말씀을 나누시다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이러시지 않습니까? 그 똥단지 같은 소리에 시몬이 뭐라고 합니까? 그 시몬이 그러잖아요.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면 있잖아요. 우리가 처한 상황이 있어요. 언제나 그 상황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상황에 민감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기억해야 될 것은요, 아, 우리가 민감한 것은 너무 상황이 아니야. 다른 게 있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나누는 이 본문에 보면 포로로 끌려갔다가 70년 만에 돌아와가지고 다시 그 땅에 성전을 건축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지난 에스라 이야기부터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돌아와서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자기들의 살아가는 삶의 터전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세워가야 되는 그 녹록치 않은 삶에서 무너진 성전을 재건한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그 성전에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던 주변의 원수들은 그걸 어떻게든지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또 훼방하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실제로 여러분 그랬다고요. 실제로 아닥사스다 이 왕에게 조서를 꾸미고 고발을 해가지고 그 조서와 고발을 들었던 아닥사스다 왕이 그래? 그놈들이 그렇게 성전을 건축하고 있다고 그만두라고 그래라. 이래가지고 조서를 내려서 멈추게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처음에는요, 그 소리 때문에 꿈쭉해가지고 다시 하던 일을 멈추고 안 했었습니다. 그러기를 한 10여 년, 15, 16년 지나고 난 다음에 다시 하나님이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그들을 돌아보게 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서 아니구나, 우리가 이제 다시 이 성전을 건축하는 게 좋겠구나. 이래서 다시 일어나서 건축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언제나 그런 것 같아요. 언제나 무슨 일이든지 시작할 때는요, 언제 끝나나 그렇습니다. 시작할 때는 언제 끝나나. 공부를 시작할 때도 그렇고요, 일을 시작할 때도 그렇고요, 이거 언제 끝나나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런데 여러분, 중간에 멈추지만 않으면, 중간에 멈추지만 않고 그 일을 계속하면, 아니 멈췄다고 할지라도 다시 시작할 수만 있으면 언제나 끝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 성전을 건축하는 이 일도 사실은 이 시간을 따져보면 4년 만입니다. 이 다리오 왕 2년 때 성전 건축하기를 다시 시작하다가 오늘 성경에 보면 다리오 왕 제6년, 그러니까 약 4년 정도 기간 동안에 이 성전을 다시금 건축하고 오늘 성경에 보면 완성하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완성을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너무 상황에 민감하지 말아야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 상황이라는 게 있죠. 그리고 주어진 상황에 빠지게 되면 우선 우리도 이렇게 분위기를 살필 수밖에 없고 그 상황이 가지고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렇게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상황을 분석하고 상황을 따지기도 되고 형편을 따지고 이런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건 그런 거 아닌 것 같아요. 상황에 자꾸 민감하고 상황의 이야기에 자꾸 귀를 기울이는 게 아니라 상황은 그래요. 상황은. 근데 상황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무엇을 따라야 될 것인가를 잘 선택해야 됩니다. 이 두 번째 다시 성전을 건축하기로 작정했던 이 사람들은요, 이번에도 와가지고 너희들 왜 그래? 왜 가만히 있다가 다시 성전을 짓냐? 이렇게 따지고 누가 하라고 그랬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이 성경에 보면 지난주에 그런 얘기 했잖아요. 다시 시작했다고. 근데 다시 시작했는데 이제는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도 우리 할 일을 계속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해하러 왔던 사람들도 어떻게 하지 못하고, 그래, 그러면 너희들 그거 하고 있어? 그럼 우리가 다시 고발해가지고 조서를 받아볼게 라고 하는 얘기까지 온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언제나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상황에 너무 민감하면 안 된다. 오히려 우리 안에 상황이 아니라 이 상황 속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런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이 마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께 아주 급하게 찾아와가지고 막 간구했던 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면 회당장입니다. 근데 이 회당장의 딸이 병들어가지고 거의 죽게 생겼나 봐요. 그러니까 그 회당장이 달려와가지고 우리 집에 좀 가주십시오. 우리 집에 우리 딸이 병들어서 죽게 생겼습니다. 그래? 그래가지고 예수님도 이제 가시지 않습니까? 가다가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상황이 발생해요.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와가지고 몰래 옷자락을 이렇게 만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지금 중간에 이런 사건을 벌여가지고 예수님이 가던 길을 멈추고 누가 내 옷에 손댔냐 이러면서 지금 멈춰서 자신의 옷에 옷자락에 손댄 사람을 찾는다고. 그러는 사이에 여러분 제일 속탄 사람은 누구겠어요? 회당장이요. 빨리 가셔야 되는데 지금 가다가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이런 생각까지 들면서 걱정 걱정하고 이 두근반 두근반 하고 있는 아니나 다를까 집에서부터 연락이 왔어요. 딸이 죽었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렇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합니까? 끝났으니까 이게 무슨 소리죠? 이제 더 이상 할 거 없다는 얘기입니다. 너무 늦었다는 얘기죠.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 그래 끝났네? 아이고 아쉽네. 안 됐다. 이러고서 끝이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그 다음 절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계속 이야기하시는 내용은 이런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처해져 있는 상황이 있어요. 그 상황 속에는 생각지 못했던 사건들이 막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막 위축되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막 이런저런 신경도 쓰이고 때로는 절망이 돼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반응하라는 겁니다. 그 믿음으로 반응한다는 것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말씀에 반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성경을 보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그 상황을 뚫고 이겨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의 특징은 이겁니다. 이미 지나간 사건에 핑계대지 않는 거예요. 지나간 옛날 사건 때문에 그걸 자꾸 이유로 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사건, 이미 내가 할 수 없는 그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상황 가운데 허락하셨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답답하고 힘들수록 상황을 자꾸 분석하지 말고 주어지는 여건을 자꾸만 따지지 말고 이 안에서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나에게 하시는지를 잘 들어야 돼요. 그래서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숨죽이고 귀 기울이는 시간들이 중요한 거라고요. 결국 문제는 뭐냐면 무엇에 따를 건가 이거예요.
어떤 거에 따를 거냐? 이게 문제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어려울 때 하는 선택과 결정이 결국 미래를 좌우합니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들은요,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 말을 따라 계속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해볼 테면 해봐. 그리고 조서를 내서 알아봐. 우리는 고레스 왕 때 이런 조서와 법령을 따라서 우리가 일을 하고 있는 거거든. 근데 여러분, 법령은 그 법령만 있는 게 아니었잖아요. 아닥사스다 왕도 조령 이 법령을 내려가서 멈추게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다리오 왕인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고레스 왕이 있고요, 아닥사스다 왕이 있고요, 지금 다리오 왕이 있는 겁니다. 시간이 한참 지난 거죠. 근데 지금 다리오 왕 때 지금 이 사람들이 우리 가만히 있을 수 없어. 우리는 고레스 왕의 법령을 따라서 이 일을 할 거야 하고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너희들 말이 그러면 진짜 알아보자 해가지고 다시 조서를 꾸려서 고발을 하고 알리켜 주십시오 하고 얘기를 찾아보라고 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 많고 많은 지나간 법령 중에서 뭘 찾기가 쉽겠습니까? 아무래도 가까운 쪽에 있는 법령을 찾기가 쉽잖아요. 근데 굳이 이 고레스 왕의 원년에 있었던 조서를 찾으라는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땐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이거 쉬운 일 아니에요. 관심이 있어도 될까 말 거고, 야 없어, 찾아봤는데 없어, 이렇게 얘기해도 끝이 아니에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그거를 찾아요. 그 고레스 왕 때 있었던 그 조서를 찾아요. 찾는데 그 조서의 내용이 다리오 왕이 소개를 하면서, 아, 예전에 보니까 이랬다라고 얘기하면서 이랬대더라 라고 얘기하면서 다시 소개를 하는 게 이 에스라서 6장 3절부터입니다. 거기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렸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 이렇네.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제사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60규빗으로 너비도 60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고, 요게 중요해요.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여러분, 이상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 경비를 왕실에서 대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겨왔던 하나님의 성전에 있던 금과 은 그릇들을 다 돌려보내서 그 다시 짓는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요 표현이 중요해요. 제자리에 둘지니라.
제자리에 두라는 거예요. 있던 데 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참 신기한 거죠. 만약에 여러분, 이런 반전의 역사가 어떻게 이게 가능하겠냐고요. 그냥 시간이 지나서 자연스럽게요? 아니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어떤 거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회복이 됩니다. 그러나 어떤 것은요, 시간이 지난다고 자연스럽게 회복되지 않아요. 오히려 있잖아요. 그 회복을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고 수고하고 힘쓰고 애써야 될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만약에 이 사람들이 가만히 있었더라면, 야, 사실은 그거 성전 건축하라고 그랬대. 너희들 다시 해봐. 이렇게 했겠냐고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지금 현실은 어렵고 안 됐다고 못한다고 했지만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다시 그 성전을 건축하기로 작정했을 때 오히려 반대하려고, 오히려 그 일을 훼방하려고 앞장서서 고발했던 사람들을 통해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더군다나 제자리로 놓아 둘지니라 이러잖아요. 저는 이 말씀 묵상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구나. 다 제자리가 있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 조금 힘들고 어려울 때는 그거 물어보셔야 됩니다. 뭐냐 하면, 이게 내 자리인가? 이게 제 자리냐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그 자리가 제 자리라고 생각이 되잖아요. 그러면 편안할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내 자리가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되면 아마 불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있어야 될 자리 찾아가게 해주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될 자리 찾아가는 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그게 믿음이고 그게 은혜예요. 하나님, 내가 있어야 될 자리로 돌아가는 것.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때로는 실패, 흔적이 가득해도, 그래도 내가 있어야 될 자리로 돌아가는 거, 그게 은혜라고요. 아버지 집을 떠난 탕자라도요, 내가 여기서 있는 것보다 아버지 집에 가는 게 낫겠다. 내가 내 자리가 그 자리지 라고 하는 생각을 들기 시작하면서 회복이 시작되는 거예요. 언제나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은혜라 우리에게 그런 회복의 은총이 있게 해주세요. 코로나 이후에 시간이 지난다고 자연스럽게 회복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어떤 부분을 내가 회복해야 되는지를 구하고 간구하면서 하나님, 이것을 다시금 수축하기 위해서, 다시 건축하기 위해서 내가 이 일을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기도해야 합니다. 특히 여러분, 그럴 때 한 가지 특별한 일이 있어요. 처음에는 그냥 무너진 성전만 건축하면 끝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성전을 건축하다 보니까 성전을 건축하는 게 끝이 아니라는 걸 이 사람들이 알게 됩니다. 뭐가 더 중요한 거냐면, 성전 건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성전 안에서 드리는 예배가 더 중요하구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하구나 라는 것을 알아서 오히려 이들은요, 성전 재건하는 것이 목표였다가 공사를 마무리하면서 그냥 끝내야 되는데, 정말 회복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이고 하나님과의 예배이고 영적인 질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루어서 성전 봉헌식을 해요. 그리고 성전 봉헌식도 여러분 그럴 수 있죠. 근데 성전 봉헌식하고서 이제 우리가 다 할 거 다 했네 라고 끝이 아니라 성경에 보면 그 일이 있고 난 뒤 무려 한 20일 정도, 한 달이 채 안 된 시간에 다시 모입니다. 다시 모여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기 시작해요. 유월절과 무교절은 절기입니다. 근데 이제부터 생각해 보니까 유월절과 무교절은 다른 게 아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가 누구인지를 다시금 깨닫고 확인하는 거예요. 우리는 노예가 아니구나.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들 이곳에서 포로로 애굽에서 잡혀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구출해내시고 자유케 하시는 백성이구나라는 걸 깨닫고 확인해서 그렇게 살기로 작정하는 것이 유월절이란 말이에요. 대가를 지불하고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유월절과 무교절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들은요, 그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킵니다. 근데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면서 한 가지, 여기 성경에는 놀라운 일이 한 가지 벌어져요. 뭐냐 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읽은 6장 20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해요. 그리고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들과 이 사람들만이 아닙니다. 그동안 성전을 건축했을 때는요, 요 사람들만 가지고 성전을 건축했어요. 근데 만약에 거기서 끝났으면 요 사람들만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요. 뭐라고 돼 있냐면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 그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다 같이 먹었대요. 무슨 소리냐 하면 성전엔 건축에는 참여하지 못했어도 하나님을 찾기로 작정한 사람들, 그리고 이스라엘 이방 사람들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 구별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에 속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함께 합쳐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요즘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여기에 계신 분들 가운데는요, 이 성전을 건축할 때 있었던 분도 있어요. 이분들 헌신자들이죠. 요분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뒤로 자신을 구별해서 하나님을 찾기로 작정하고 정결하게 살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분들도 여기 있잖아요. 이제 이분들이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있잖아요. 하나님의 일은 마음대로 못해요. 언제나 새로운 역사와 그때그때마다 순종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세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이런 말이 있는 겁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리시고 이스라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다. 하나님이 힘있게 하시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한 가지로 고백합시다. 아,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내 계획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앞으로 남은 삶 하나님 붙들어 주세요. 주님 주시는 힘으로 끝까지 믿음으로 함께 이 길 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주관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주님의 손에 붙들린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변함이 없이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형편에 있든 어떤 사정에 있든 자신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정결하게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오늘도 주님을 찾아 나온 우리 모두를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고 힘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